소송 얘기 나왔으니까 <laughs> 이미숙 씨 어록 중에 소송만 안 걸리면 여배우로 살만하다 이렇게 쿨하게 말하시던데 억울할 때마다 솔직히 어떤 식으로 푸세요?
그냥 뭐랄까, 그냥 삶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아요. 그거는 모든 사람의 삶에 있어서 그렇게 희노애락이 있잖아요. 그렇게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죠. 나쁜 일들이 항상 다가온다라고 먼저 생각을 했을 때 사람들은 그 나쁜 일에 대한 대비를 안 하잖아요. 좋은 일에 대한 대비들은 느낌은 굉장히 자기네들이 막 하는데 나쁜 일에 대한 대비는 안 하는 것 같아요.
하면서 예.
저도 살면서 느낀 건데, 아, 그럼 내가 나쁜 일을 왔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넘기느냐가 그게 승리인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음.
예.
아, 예.
그래서 왜냐하면 나쁜 일은 정말 그 사람 자체를 다 무너뜨리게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견딜 수 있는 방법, 그냥 내 삶의 일부분이다 생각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여기 뭐 어때, 여기 질문에도 뭐 소송이란 어떻게 얘기하는데 그냥 암덩어리 같은 존재?
음. 아, 예.
그냥 우리 암은 늘 있잖아요, 몸에.
예, 예, 예.
근데 그게 이제 내가 어떻게 스트레스를 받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병이 되고 또 아니면은 그냥 잠재해 있고 이러는 거니까 제가 제 스스로를 잘 다스려야 된다라는 생각.
그러니까 음. 음. 잘 이렇게 예, 예.
네.
진짜 강철 멘탈이세요. 솔직히 막 이제 너무 복잡한 일이 있고 이럴 때는 다 그냥 나가기도 싫고 일도 하기 싫고 너무 힘이 드니까. 근데 그냥 쭉 이어가는 거 보면 어떤 인터뷰에서 읽었어요. 정말 나쁜 일은 나를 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니까 내가 정말 다시 일어서고 이런 것이 나는 이기는 것이다.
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다행히 감사하게도 계속 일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또 그거를 또 제가 또 거기다가 더구나 선택을 할 수 있는 어떤 권한까지도 주어지니까 아, 이건 내가 참 잘못 산 건 아니구나.
예.
아, 그런 게 결과이잖아요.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느냐라는 거에 대한 그런 결과가 그 사람이 어려운 일 당했을 때의 그 사람이더라고요.
대단합니다.